이런 사람은 불황을 안 탑니다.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귀한 사람의 아우라를 만드는 세 가지 비밀. 안녕하세요. 네잎클로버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바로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이 따뜻한 관심이 추운 겨울을 버티는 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외투가 된답니다. 여러분, 요즘 참 춥죠? 경제도 어렵고 마음 붙일 곳도 없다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요. 그런데 말이죠. 신기하게도 이런 불경기 속에서도 돈이 알아서 굴러들어오고 귀한 사람들이 줄을 서서 돕겠다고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타고난 금수저냐고요? 아니요. 그들에겐 공통적으로 풍기는 특별한 아우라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당신을 행운의 자석으로 만들어줄 비밀스러운 분위기 연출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밀은 자세의 확장입니다. 여러분, 일이 잘 안 풀리고 밖이 추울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몸을 웅크려요. 하지만 웅크린 몸에는 운이 깃들 자리가 없습니다. 돈과 사람을 끌어당기는 이들은 항상 가슴을 펴고 어깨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건 오만함이 아니라 여유예요. 나는 지금 이 상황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라는 무언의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거죠. 지금 당장 어깨를 펴고 고개를 살짝 들어보세요. 자세 하나만 바뀌어도 당신을 대하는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질 거예요. 두 번째 비밀은 말의 속도 조절입니다. 마음이 급하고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말이 빠르고 날카로워집니다. 반면 큰 운을 담는 그릇을 가진 이들은 위기 상황일수록 말의 속도를 한 템포 늦춰요. 상대방의 질문에 바로 대답하지 말고 일 초 정도 여유를 두고 천천히 낮은 톤으로 말씀해보세요. 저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구나라는 신뢰감을 줍니다. 사람은 결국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을 쓰고 마음을 줍니다. 당신의 말이 곧 당신의 브랜드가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미소의 선점입니다. 다들 죽겠다고 아우성치는 세상에서 누군가 먼저 다가와 환하게 웃어준다면 그 미소는 수십억의 가치보다 큽니다. 상황이 좋아서 웃는 게 아니라 웃기 때문에 상황이 좋아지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입꼬리를 올려보세요. 뇌는 착각을 시작합니다. 아, 지금 나는 행복하고 풍요롭구나라고요. 이 긍정의 에너지가 파동이 되어 여러분의 주변을 황금빛으로 물들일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렇게 미소 짓는 여러분의 해가 될 거예요. 여러분, 날씨가 춥고 경제가 싸늘할수록 당신이라는 존재의 온도를 높이세요. 당신은 그 어떤 불황보다 강력하고 그 어떤 겨울보다 따뜻한 사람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아우라 비법으로 당신의 가치를 세상에 보여주세요. 댓글로 나는 이미 빛나고 당당한 사람이다 라고 확언을 남겨주세요. 저 네잎클로버가 여러분의 그 빛을 끝까지 지켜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